아, 진짜 성- 성의 가득이다.
꺼내 빨리 옷 어디에 바닥 나 집에 옷을 하나 뒤졌는데 바닥에 있는 옷도 하나 없더라.
정성 가득. 그래서 니 들고 오긴 했나?
오늘 이거 커피 사서 같이 먹으면서 가면 돼.
난 나는 들고 왔다니까 깜짝 놀란다 이거 너희 보면.
나 우리 엄마 아빠 가족 바다.
아니 지금 무슨
바다! 바다! 물이 물있는
아니 선생님 선생님 오늘 애장품 애장품 내는 날이 아니라고요. 선생님 얘들아 애장품 내는 날이 아니라고 애장품 내는 날이 아니라고.
야 얼마나 얼마나 정성 가득이야. 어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다 어 바다에서 물론 바 사천 바다 케이블카 어 그거 타면서
아니 하루 종일 들고 다녀야 돼? 아니 이걸 이게 애장품을 가져오는 거지 이게 드레스 코드
아이
아, 지금 벼룩시장 아니야 이거 왜 들고 온 거야 하루 종일 들고 다녀야 돼?
아 왜? 파는 거 아니거든. 아니 소품 상관없다며.
하루 종일 들고 다녀야 된다고 했디?
어.
나는 나 할 거니까 니 저기 뭐야 유튜브 들어가서 빨리 그건 노래 한 곡 틀어라 쿨 쿨 노래 하나 틀어 해변의 여인 하나 틀어 난 공, 공개할게 기다려봐 쿨 노래 나오면 할게 공개할 테니까 아니야 지금
또 완전 불안하게.
어, 해변에 여인 했잖아.
야 이 정도는 돼야
아 진심으로 네 집에 있는 거야?
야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돼야 그럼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네 서울집에서 들고 온 거야 이거를? 아니 이게 서울집에 있다고?
아 잠깐만 숨, 숨 넘어갈 거야 잠깐만
아니 이게 서울집에 있다고?
근데 있잖아 이거 코가 막혀가지고 내가 숨쉬기 좀 힘든 거니까 서울집 있다 왜?
아니 이게
왜? 이게 드레스 미션이라고 얘들아 소품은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
니 이거 끼고 다닐 거야.
아 그래?
<laughs> 니가 끼고 다녀야 된다.
야!
어?
니가 끼고 다녀.
할 거야
야!
나
들고 다닐 거야
야, 니 들고 다녀.
들고 다녀.
야, 나도 들고 다녀. 니도 끼고 다녀. 니도 끼고 다녀.
야 나는 이제 근데 나는 생명에 문제가 있잖아 나 지금 숨을 더 못 넘어가 어?
니가 왜 들고 다니라며. 아니, 아니 살짝 내리면 돼. 살짝 내리면 돼.
아니 똑같다니까?
아, 괜찮지, 괜찮지.
니, 니 그거 끼니까 잘생겼다. 끼고 다녀.
그러니까 선글라스 하나 끼고 올 걸 그랬어 그지?
아, 미치.
야, 근데 이번 미션은 다 성공했네?
응.
솔직히 너희는 실
야, 이게 어떻게 실패냐?
아니 애장품 충격 아, 액자는 좀
야, 내 정성을 봐봐.
아니.
충격적이라고 이거 아니지 않아? 어? 아니
야, 소품!
액자 소품.
액자는 아니, 미친 거 아니냐? 야, 이게?
아니 이거는 뭐야? 네가 들고 온 거야?
내가?
혜림이 네가 들고 온 거야?
야,
이거 바다 그거야?
가면서 먹어야겠다. 씨.
야, 중요한 것은,
Sea Animals 이거 <laughs> 바다 네 거야?
어, 중요한 것은, 그 저 거제의 제일 특산물이 뭐야?
바다야. 어?
거제의 특산물 몰라.
조선소? 뭐, 뭘?
몰라.
거북손.
아 진짜로?
거북선? 하지 않냐? 아니, 유치원이야?
아니 근데 바다라며 거제가 아니고.
바다라고. 근데 거제 바다에 유명한 거
아.
어, 거북이가 있어, 여기.
가져왔다고. 거북이 없으면 탈락이야.
아니?
아니 보자 보자.
아니, 야,
그러면,
아, 보자 보자.
거북선이랑 거북이랑 달라, 이 바보야.
아 보자 보자 보자.
아니, 바, 다, 바보는, 여기 이거야, 이거야, 이게 거북이야.
아, 나 순간 아니 나 이거 순간
너는 모르겠지만.
거북이랑 거북선은 다르다고.
아 그러네 그러네.
거북선은 아니야.
아, 거북손은 다르지만, 거북.
아 그래.
거북. 아, 거북.
거북선은 야, 조, 조개 같은 거라니까?
아니, 그럼 조개? 조개. 조개 들고 왔지. <laughs> 네가 네가 반박할까봐 내가 네가 100% 조개 같은 거라고 내가 할까봐 내가 조개를 들고 왔어.
아니, 얘들아. 아니, 얘들아. 제 소품을 몸에 걸칠 수 있는 거 가져야지.
했잖아. 네가 됐다 했잖아.
액자를 들고 오는 게 어딨냐, 상식적으로.
아니 어쨌든 이거는 의사소통의 불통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Yes, yes. 야 너무 맛있겠다.
그냥,
잘 먹겠습니다.
그냥 핫바야.
귀여워.
어. 근데 맛있다, 맛있다.
음.
와 조개가 있네. 조개가 조개.
조개.
진짜 맛있겠다. 어떡해.
왕.
어 냄새 oh my god.
왕.
어떡하지? 너무 맛있겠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 물 하나 줘.
아, 고- 둘이 싫다면서 또 옹기종기 새우 가, 조, 조개 가르고 있는 거 봐.
대박. 진짜 대박인데? 조개?
뭘 자꾸 찍는 거야?
이렇게 하면 네 여자친구 생기겠지?
나?
어.
좀 신기하다.
갑자기?
자상한 남자. 코스프레. 최고다.
기, 기복이 좀 심한 편이야?
야, 이게 뭐가 심해?
어, 홍보가 아니었어.
아, 밖으로 나갈 때는 아까 탔던 엘리베이터를 타게서 가야 돼.
걸어서 나갈 때? 그제 해결. 어, 올라오자마자 그 컨시어지가 딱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런가 봐.
거기는 일반 사람들이 아까 오는데 그 프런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체크인할 때.
그런가. 어, 그런가 봐.
좋네.
맞아, 맞아.
그래서 통로도 일로 오는 거네, 우리 바로 그지?
음.
어, 맞아, 맞아.
음. 맞아?
응. 객실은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네.
혹시도 이용할 수 있는데.
그렇던데.
2004.
2004호?
근데
응? 2004호.
뭐야?
푸충대
크쿠.
솔직히
우와. 좋다, 좋다. 디리리린 띵.
몰라. 안 찍혀. 찍혀.
어디서 찍어야 돼? 반대로 찍어봐.
꽂아야지. 오, 디리리린 띵.
한번 들어보세요.
아, 안 돼. 요새는 그렇게 한다며. 음. 음. 아, 넷플릭스 뭐냐고.
아, 처음에 시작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헐, 너무, 에, 너무 좋다.
20년 전 BGM 튼 거야, 방금 그러면?
어, 어. 우와, 우와,
오, 좋다.
와.
우와.
야, 돼, 돼, 다 돼.
아, 방.
좋다.
어, 여기 윤주랑 내랑 자면 되겠다.
안 돼. 너랑
여기가, 야, 여기가 메인인데?
아, 아니야, 여기가 메인이야.
혜리야, 여기가 메인이야.
여기가 메인이야.
아, 거기, 거기가 메인이야?
내가 여기 있어야겠는데.
아이, 짜증나.
근데, 근데 여기는 너희 둘이 그냥 붙어 자야 돼.
여기자, 여기.
그러네.
어.
그러네.
어.
니 혼자 있어서 살아. 침대 어차피 저 두 개니까.
너희 분리bed가 낫니? 베드, 여기 좁아.
근데
야, 윤주야.
혜림아 어디서 살래?
분리bed 잘래. 좁, 좁지만 분리bed 잘래.
야, 저거,
넓지만 한 베드에 잘래.
근데 하나씩 하나씩 있었네?
저거, 저거 한번 열어봐.
뭐야?
대박이다.
여기 하나씩 불을 못 켜나?
수동이야?
아니.
수동이구나.
불을 어떻게 켜는 건지 모르겠어.
오, 미안해.
어우야.
아, 지금 이게 저거 다 바다인데.
대박이다. 대박이야, 대박이야. 와, 바다 다 보- 나갈 수 있어?
와, 야, 해 뜬다,
와.
옆 옆집이야 그러면?
그래도. 하늘이 개.
아니, 우리잖아.
우리 집이야. 우리야. 저기 우리야.
아 그래?
어.
여기 다 우리 집이야.
옆집인 줄 알고.
와, view 봐. 아, 대박이다.
아 그럼 괜히 방으로 나왔네. 거실로 나올 걸.
와, 귀여워.
야, 끝, 야 끝집이라서 더 괜찮다, 그지?
대박. 대박이다. 진짜. 웬일이야.
아, 그럼 어떻게
아, 이게 숙소view라니.
어, 좋다.
와, 대박이다.
진짜 탁 트여서 너무 좋네.
야, 진짜 미쳤나봐.
저 벽 너머가 옆방인가 봐. 그지?
그런가 봐.
일로 나와.
웰컴 쿠키?
쿠키 있던데, 여기?
또 쿠키 먹돌이잖아.
오, 오.
맛있겠다.
어, 좋다.
와, 여기 끝까지, 끝까지 view가 있네. 와, 여기 진짜.
이거 여기를 여기를 열어놓으면 되는 건데.
어, 야, 내일 날씨 좋, 날씨 더 좋았으면 더 이뻤을
야, 이거 이러다가 해, 해 뜨는 거 보이는 거 아닐까, 우리?
야, 이거 다 제껴놔. 그래, 이거 다 제껴놔야 돼. 여기 남쪽이지 않아?
와.
동쪽이니? 어, 저기 거가드 우리 건너온 거야.
와, 대박이야. 여기 이게 숙소 view라니.
대박.
그럼 여기가 동쪽?
귀여워.
이거? 기가 막히게?
아니, 사람 잘 찍어. 보내줘.
아쉽다, 구름이 껴가지고.
왜 아까 저기서 이렇게 와서 아, 저 밑에까지 밥 먹고 다시 올라온 거야?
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우리 해저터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아, 저기가 해저.
귀여워.
이거 안 가면
아쉽. 비누도 이쁘다.
응.
이거. 귀여워.
안녕.
어?
머리 너무.
와인잔도 있어.
뭐라고?
와인잔 아까 있다 했잖아, 바보야.
와인잔도 있네.
이제, 이제야 와서. 이미 봤다고.
어.
불을, 불이.
아쉽다. 아쉽다. 그래, 불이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이게 뭐라.
와, 진짜 좋다.
아, 그거.
아니, 좀 지- 그만 좀 찍으세요.
기생충 놀이.
화장, 화장, 여기.
네가 뭐야?
화장품 없더라.
최우식이야, 그러면?
여보, 짜파구리 끓여주세요.
음, 왜 여기 없어?
김기담, 아, 김기담이래. 박, 박소담.
박서다. 짜파구리 끓여줘, 엄마.
우리는 여기 조그만.
박소담 치고 너무 낭창하다.
미술 선생님이야?
아, 미주 선생님 아까.
여기는?
니는 그거 해.
나 엄마.
아니, 아니.
아, 나,
야, 니는 얘, 내 오빠 해야지.
아니, 그 호출부.
니는 내 오빠 해야지.
나 김정, 니는 최우식?
어? 파출부 하라고 파출부. 초인종 누르고 들어와 알겠지?
양말 봐 진짜 싫다. 뭐야? <laughs> 어 난잡해.
이런 양말. 나는 찾았어. 나는 찾았어.
먹어야겠어?
어?
한 먹어야겠어?
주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희 지갑 아무튼 주려고.
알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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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이야! 어! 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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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좋아 좋아. 너무 멋있어.
잘 챙기리.
챙겼어.
목도리를 꼭 해야 돼.
누가 제일이야?
응. 숙소가 너무 좋아. 물이 핑크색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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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해서 4만 원 정도 네, 네, 네.
네, 오, 네.
어, 놀래라. 이
아, 너무 씻어야 돼, 갖고 와.
씻은 거 아니야?
상추 씻어야 되는 것 같아.
씻은 거 같아. 이제 초장 냄새 날 거야. 양념장 냄새 날 거야.
참, 뭐 자꾸 좀 흘릴까봐 걱정이다.
이 알차네 가지고 구성이.
이뭐 어디 뭐 조사 나왔나? 야 무슨 아- 압수수색 나왔나? 그래도 구석구석 찍어.
다 추억이야.
어?
다 추억이야.
아, 다 추억이야? 해.
뭐?
회장님 건배사.
회장 또 건배사 정모 20 몇 년이지?
아!
22년 첫 정모 빨리 건배사 한번 하세요.
아, 3년 만에 첫 종모일에 모임을 한 것을 축하하며 또 뭐하지? 그리고
건강하세요.
네, 스물아홉 마지막이다.
짠. 와, 야경 너무 예뻐.
어, 춥다, 그래. 아, 너무 추워. 어, 어.
오, 다 내 탓이다.
갑자기
포기, 포기하기 빠르다. 혜림이 좋아하는 밥이었네.
다 터졌어.
난 탄수화물 중독자라고. 난 탄중이야, 탄중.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니, born to be 리더라고 표현될 정도 사람은 바지 사장 없이 본인이 앉아야 된다니까?
야, 네가 하기 싫어서 나랑 세운 거잖아.
그러니까 난 리더, born to be 리더는 아닌 거지. 하기가 싫으니까 리더를.
네가 조정하잖아.
내가 언제 저래.
조종.
야, 내가 네 시키는 걸 다 해줬지.
야, 명현 나다. 네가 조종하잖아.
손으로 씻지, 왜 손으로 씻어?
뭐야? 선생님이 포켓몬
선생님이 빨아가지고 씻으면 되잖아. 아, 띠 붙었지?
어, 띠, 띠.
띠라 그래. 띠가 붙어서. 동물, 그냥 동물이 있어. 동물 붙은 게 동물이야. 얘 동물.
음, 있어.
여기 동물 있어, 없어? 없어.
얘 동물이야?
근데, 응?
얘 동물이야?
얘 동물이야. 얘 뭐야?
띠야.
띠야, 얘 뭐야?
광이야.
광이야. 얘는, 얘는 피야.
피야.
아무것도 없잖아. 자, 얘네 봐봐. 얘가 동물입니다.
뭐?
요거 헷갈릴 수 있어요. 요거는 동네마다 요걸 쌍피, 쌍피로 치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동물로 칩니다.
어, 쌍표 안 하게?
쌍피는 뭔데?
이걸 쌍피로 두, 이건 하면 다 나오냐? 난간 없이 잘 나와.
아니, 난간밖에 안 보이는데. 난감하네. 어?
서로 하차, 하차 봤어? 어, 무서워.
여기는 뭐가 없, 이거 어, 생각보다 많이 움직이네.
살아있어. 맞지?
어.
움직거려.
어? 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윤주야, 해줘.
저장돼?
내가 어제 정리 좀 했어.
아 진짜 가기 전에 그 바다 아이드롭으로 그 뭐지? 드롭으로 줘라. 핸드폰 어?
잘할 거야, 나한테?
아니 <laughs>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용량이 없다 이제 카톡으로 저장하면 안 돼.
고기는 익고 있나?
그거 안 입고 있어. 그 막 여기 드글드글 해야 되는데 안 드글드글 해.
그러게. 밑에가 불이 센가 봐. 손목 스냅이 예사 스냅이 아니다.
난, 어, 편했어.
이건 뭐야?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음, 맛있겠다.
이게 그거구나. 그러니까 샤브.
아,
주먹밥 완성. 이거 간다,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 먹어봐. 짜다. 짜. 왜 이렇게 짜지?
뭐 안 찍어뒀다?
어떻게 먹지? 헉, 헉. 먹어보자.
아, 맛있을 것 같아.
색깔이 왜 이상, 좀 약간 더럽게 나온다, 이거.
성격이라 약간.
이 색깔이, 시, 실물이 색깔을, 아니, 색깔을 못 담아, 카메라가.
아니, 그게 안 나와서 이런 바글바글바글 이런 게 안 나와서 그래.
어, 안 나와, 바글바글한 게.
그래. 그냥 누리끼리한 맛 나와가지고.
약간 이상해. 맛있는데, 이렇게. 그냥. 맛있겠다.
똥 색깔이야.
너
그래. 먹어야 파게 되는데?
아, 먹어, 그럼. 으.
면도 안 했는데.
아우. 아우.
아이스크림 안 먹어?
즐거웠습니다. 또 여러분 돈 붙이세요.
아씨.
오늘 정산해드릴게요.
야, 그래도, 그래도 오가 네 덕분에 잘 놀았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뒤도 안 돌아보고 가네?
야, 해리마 뭐가 뭐지? 너의 것이다.